3레벨 그건데 4레벨 그거 뭐지? 레전드 시대인데 바로 뒤지길래 바로 시작하다 한 몇 초?
I'll decide on a course of action.
어디로 가지?
I suggest this landing look. Very well. Prepare for death.
아, 저 너무 일찍 내렸다. 상관없나? 우리랑 다르게 또 초록색 똑같은 내리네. 속도 더 붙이겠어. 이제 물에 빠져볼까 한번. 네, 알아서 던지도록 해.
Placing gas trap. Trap deployed. Variable. Firing up. I will see everything.
정원은 승리한다.
어딜 새끼들이.
Welcome surprise. Oh.
진짜
내 앞에 적이 보이네.
Administering medical aid.
다운이야?
We are down one. What a waste.
니야?
이쪽으로 적이 올라.
Fire.
이쪽에 적이 있다고.
Down the subject.
어디 건데 이거?
Reloading. Kill gas trap deployed.
킬리더네.
Reloading.
템내나
얘 먹어.
Recharging shield.
야, 저거 온다.
Target spotted. Next ring is distant.
어디? 아, 안 보여 나.
Independent. I
살려주던가, 씨. 좀 살려주던가.
My vision is clear.
잡았어?
아니, 놓쳤어.
잡았잖아. 피니시한 거 잡았어. 아, 살려줘, 임마. 배너 복원은 빨리 지금 배너 복원 10초밖에 안 남았다.
Lay low. I will assist you.
이제 치료템 없다. 치료템 하나만.
배너 복원하고 온나.
아, 치료템 없다.
I nearly experienced death.
오케이. 니가 빨리 갔다 온나.
So much to notate.
진짜 10초.
Once I eliminate the others.
나 가는 죽을
9, 8.
저기 있는데?
Healing my wounds.
나 믿는다, 니.
저거 먹는 순간 죽을걸?
3, 2, 1. 망했네.
그의 가방은 맛있었다.
Fucking 모잠비크. 야, 지금 우리 kill leader다, 지금.
이 안에 소리 난다.
Target spotted here. Placing gas trap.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오케이. 올터치.
This whole squad has been dealt with.
Embrace that kill.
아, 얘도 근데
Barrel shotgun bolt here.
탄이 없네.
Level 2.
얘 진짜 탄 없어, 얘.
에너지탄 있네.
에너지 탄이, 내가 원하는 건 중탄 이런 게 없어서.
한번 할까? 응. 아야, 잠깐만, 템 먹어. 템 내가 뭐지? 아, 내가 먹으면 뭘 먹어? 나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아니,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 내가 우리 템 내가 우리 템. 그거 나니까. 그 에너지. 없는데 아무것도? 그 아까 네가 얼티메이트 촉진제 말이야. 자리 없다. 아, 그럼 템 안 되니, 씨. 난 널널한데 자리 있다. 나와. 회복템 내놔. 회복템 아무거나 좀 주고 나한테. 그래 한데, 더 싸우자. 꿀땅이가, 꿀땅이가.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려잡았거든? 꿀땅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꿀땅 말고 밑에 싸우던 애들 있다. 바로 앞에 있는 거. 응. 야, 옆으로 못 나오게. 아, 빵이 어디냐? 어디냐? 어디 아, 진짜 아니야. 그냥 꼴땅이잖아. 아, 진짜로 같아고. 안 보인다. 무슨 캐릭터 있지? 그 시간이 없어졌지. 뭐 있으면? 시간 막힌 던졌는데. 없는데? 아, 안 털렸네? 뭐야? 뭐야, 안 털렸네? 템 내놔, 템. 아, 창이 없다. 어, 레전드 되네. 그거 해줘. 아, 이게 좋을까? 혼자서 다 털지 마라. 난 총 안 털고 있다, 그지? 디보션 디버서야. 아까 에너지탄 그 옥상에 가니까. 아니, 나도 디보션 안 써. 와, 이게 하나도 안 털렸구나. 총 없나? 경탄총. 경탄총 안 되지? 여기 털고, 가자, 빠르게. 여기 털고, 앞에 나가서 우리 그 비행기 타러 가자. 여기 스카프도 있고. 스카프 니가 많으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야, <laughs> 아슬하게 살았네.
Healing my wounds. Gas trap deployed. Independent variable added. Healing my wounds.
치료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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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키트. 아, 없어?
Independent variable added.
애매한데. 이렇게 교각으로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스키 촉진제가 3개나. <laughs>
아, 이거 솔직히 난 폭탄 때문에 나 그 들고 있었다.
Healing my wounds.
폭탄으로 네 칸? 아, 세 칸이네.
이제 마지막 회복템이다. 한 개가 안 먹어지네.
치료제 위주로 줘야겠다.
폭탄 4개인데 지금.
너보다 많네, 폭탄.
적은 거지.
템 내놔, 템.
야, scope 쓸래? 니 scope.
템. 어, scope.
자, 가져가. 안 버려지냐? 자, 땅에 버렸다.
아, 왜 이렇게 쓰레기 좀.
야, no scope가 더 나왔다. scope 안 쓴 게 훨씬 낫나, 나는.
The ring is close.
뭔데 이 양심 없는 쓰레기는.
야, 나 아예 scope 안 달고 쓰는 거야, 나는. 저 털렸다. 시장의 총소리, 아, 맞네. 시장 맞네, 총소리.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주사기 없나? 야, 또 원 줄어드는데? 움직여야 된다, 야.
널널하네.
풍선 없냐, 어디 풍선? 어디가? 너 지금? 아, 그래, 풍선 거기 있네. 풍선 타러 가자.
아, 왜 혼자 뛰어가지? <laughs>
I suspect we will find something here.
풍선 타고 저기서 만나자. 상수 처리장 쪽에 아마 적 없을 거야, 지금. 아,
We should conduct a search right here.
아,
왜?
We're close to the ring. 10 seconds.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일로 와, 다시 돌아와. 내 쪽으로 안 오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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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어?
We should conduct a search right here. We are all outside of the ring.
자기장 직선으로 달려서 그 해야 돼. 들어올 수 있겠나? 그래가지고. 죽는디. 자기장 줄는다고 이제. 줄고 있는데, 자기장.
음에, 씨발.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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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laughs> 미친. 그냥 이쪽으로 오지 그랬노.
Package being delivered.
스스로 목숨을 포기해.
내 근처에 저 판정 있는데. 저 판정 있는데 어쩌지, 이거? 개 달려야 되네.
아, 중탄 너무 많네. 좀 버려야지.
아이, 뭐라고? 중탄 나 좀 주지, 씨.
중탄 200발만 버리고 가야겠다. 400발은 너무 심했다.
중탄 나 좀 나눠도 내 중탄 한 지금 180알밖에 없다.
농담인데.
인공 패키지.
Care package over here.
살린 거 인공 패키지다, 이거. 앞에서 뭐 떨어지는데?
앞에 사람 소리 나는데?
그러니까, 네? 어, 맞다. 사람 소리 난다, 야.
뭔가 내 뒤를 따라오는 것 같은 소리가 나는데.
안 돼! 아이로! 아! 에, 살았다.
Administering medical aid.
Round 3. Beginning ring countdown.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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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저기 있어.
Enemy spotted. Close.
숨어, 숨어. 아, 우리 앞에 바로 저기 있는데? 우리 앞에 바로 저기 있어. 됐다. 이건 충분하다. 폭탄 있네. 폭탄 넣을 공간도 없다. 탈까?
아, care package.
아, 저기 총 쏘지 말고 가자. 앉아서 가자.
Throwing Arc Star.
너무 앉아진가, 아이가?
Throwing frag.
아!
쉴드 깼다.
아야, 좀, 이렇게 빨리 말하고 하지. 아, 진짜. 아, 말을 하고 하지, 진짜, 씨.
Watch out. The next
야, 싸울 거 말하고 싸우지, 진짜. 내가 공 던질라다가 안 던지고 있었는데. 살려줘. 아, 진짜.
Your time is not over yet.
아니, 궁 던지다가 내 죽는데. 아, 궁이랑 살려주다가.
Interesting sensation.
어, 공 진짜 공 던지게.
Making contact with taking damage.
어디야, 거기?
Reloading. Down the hostile on scope.
저 또 있나?
Placing gas trap.
한 명 남았. 당연히.
오케이, 저기 있어야지.
Reloading. I talk.
Placing gas trap.
안, 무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거?
My vision is
야, 무시해, 무시해. 파밍하고 가면 되잖아.
recharging shields.
이렇게 되려나. 그냥 쏜 거지. 오지 말라고. 그래 안 온다, 이거.
My vision is clear. Placing barrier.
폭탄 없나 본데?
보임?
Arc star set.
Recharging shields.
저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이제.
One more minute.
잡을 거야? 1분밖에 안 남았는데, 야.
Scanning the area.
그냥 일로 돌아가면 되냐? 어, 풍선 타고 들어가자, 야, 그냥. 야, 야.
Grenade.
I'm taking fire.
아이씨.
Taking damage.
야, 그냥 풍선 타고 들어가자니까.
Shields are recharging.
내 시간 안 좋아.
Recharging my shield.
한 대만 죽이면 돼.
Arc star delivered.
풍선을 깨.
탄다.
피 안 채우고.
Only 30 seconds left.
어, shield 치았다.
Let's move to this sector.
아, 들어오죠. 핑인데 들어가죠.
This way, let's go.
아, 저거 타야 돼. 저거 바로 타야 돼.
We should go here.
가자마자 바로 저거 타야 돼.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야, 뭐 탄다면?
그래도 타고 가야지.
Taking a moment to heal.
잘 죽어.
Almost there. We are close to the ring.
아, 여기가 원이 아니네, 근데.
나 shield cell 몇 개야, 미친. <laughs>
Target spotted. There.
In progress.
We're all outside of the ring.
이거 탈 준비 됐나? 내 앞에 있는 이거 탈 준비 됐나?
Care package on high. Favor from the gods.
아, 이거 타면 더 쓰레기네. 다 야, 원줄오니까 직진이 달려야겠어.
한 다음에. <laughs>
쓰레기였어. 직진이 달려야 돼. 저기실 확인했다, 그리고.
Subject spotted. There.
살려주게.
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어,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아프다, 미친.
숨어야 돼.
아.
Placing gas trap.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주사기 줄까?
Taking a moment to heal.
아니네. 숨어야 돼. 앞에 바로 저기 있어.
Round 4. Beginning ring countdown.
보인다.
I have a subject in view.
아, 안 보인다.
Far off.
<laughs>
Reloading. The complete squad is defeated.
<laughs>
야, 원안에 미리 들어가 있을까?
아이템 왜 이렇게 좋은데? 아이템 <laughs> 노란데.
야, 저기 있을지도 모른다.
Gas trap deployed. Placing gas trap. Gas trap deployed.
나도, 야, 같이 남을 때. 야, 여기, 저기, 저기, 저기.
Subject spotted.
Trust in the All-Father.
템 파밍 했니?
Recharging shields.
벌 받았는데. 야, 연막 뿌리고 도망갈까?
Healing my wounds.
나 저격 안 되는데, 저거나. 달려, 달려, 달려. 안 가면 못 떨어진다.
There was an airstrike inbound.
야, 딸피! 살려줘!
Bring back lead.
야, 원안에 들어가야 돼. 나 원안이야. 난 원안이야. 근데 어디로 들어갈지 생각해 고민돼.
아, 여기 저기 있다. 내 쪽에. 아니, 내 쪽이란다. 저기 위에 저기 있다.
Hostile right here.
미친. 안 들키게 달아.
Recharging shields.
이미 들렸을까?
궁 때문에 저 위치를 봤다. 옥상에 있다, 집 위에.
오케이. 이 집 안에 들어가 있을까? 1층 안에. 야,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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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미친놈아, 들어가 있으면 글로 가고 있냐?
Gas trap deployed.
일부러 내가 했는데.
Healing my
야, 나 쉴드 배터리 없는데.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
한 있는데.
와, 투척물도 없어, 나 이제.
Fire.
Recharging shields.
아, 나 뒤진다, 씨발.
야, 들어오던가. 내 쪽에 들어오던가, 빨리.
Scanning the area.
뭐야, 그건. 살려줄 거야.
Gas trap deployed. Placing gas trap.
오, 오, 방금 공짜로 내줬어. Thank you, thank you. 야, 물 부사진다, 이거. 터지면. 내 분대.
터진 이유가 아니라서 괜찮다, 저건.
아, 근처 발소리 존나 많이 난다, 야. 노발분데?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야, 터졌다, 터졌다.
We are inside ring.
앞에, 이거 독가 터졌다.
Good faith.
야, 저기 싸서 터진 거야.
I still see everything. Placing gas trap. My vision is clear.
아, 가스 때문에 나도 안 보여.
너 Q 있잖아. 공까지, 공 찰 때까지.
Marking our surroundings.
야, 쓰지 마, 그거 저건 이제 알잖아. <laughs> 트롤이니?
<laughs> 어차피 들켰지 않나.
아, 그렇지.
여기 앞에.
Making contact with enemy.
아, 여긴 저거 안 보임.
어차피 어디 있는 거 아는 거.
일단, 그, 원 보고, 그, 아씨.
5. Beginning ring countdown.
Placing gas trap.
저 안에 생겨. 오!
Search in this area. Taking fire.
<laughs> 야, 개무서워.
Recharging.
야, 야, 신장차 움직이자.
야, 저 손절이다.
달릴 준비 된다. 달린다. 하나, 둘, 셋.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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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달려, 달려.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Gas trap deployed.
빨리 실 채워. 못 막을 거야, 못 막아. 아니, 아니, 이까지 가야 되네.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Gas trap deployed.
아, 뺏고 싶다.
아, 저 회사하고 올까?
<laughs>
Taking a moment to recharge my shields.
님, 아, 근데 우리 또 앞으로 더 가야 돼요, 근데. 여기, 저, 앞에 집인데? 갈 수 있겠나? 가자, 가자, 가자. 호이! 문 하나 박았고.
Independent variable added.
문 두 개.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아, 여기 막 존나 빡셌는데.
나 지금 Q쿨이거든? 아, Q쿨. 옥상, 아, 저 지금 회사하고 올 걸 그랬나? 여기 막을 준비할게. 쿨 된다. 여기 바로 먹고 와. 막을 때 두 움직?
여기 앞에도 뚫린다니까. <laughs> 여기도 문 있다고, 씨발.
Independent variable added.
아, 여기도 문 있어, 문 여기도 있어.
We should conduct a search right here.
2층
이게 어디야?
Placing an independent variable.
문 어떻게 하려고. 여기 막을 방법이 없다. 여기, 하려면 그냥 여기 계단에다가 독가스 해갖고 길막 하는 게 낫지, 씨.
아, 그래도 일단 미리 1층 이렇게 막아놓으면 애들 존나 빡친단 말이야. 급하게 못 들어온다고. 야, last 3, last 3.
With only two enemy squads left, the probability of victory rises. There's a new kill leader. Just placing gas trap.
오케이. 1층 다 막았어. 1층 다 막았어. 1층 다 막았어.
발소리 나는데?
어? 발소리 난다고?
보인대.
Contact with hostile.
야, 쟤 우리 쏘던 애들이 보는데, 여기? 안 보여야 정상인데, 야. 이쪽에 왔어. 야, 온다, 온다.
Contact with target.
도와줘. 일로 온다. 바로 앞에 그 라라 온다. 저 새끼 aim hack 의심해도 될 정도인데?
In progress.
내 위치 정확히 aim 따라오네.
I have a subject in view, right here.
미친? 밑에?
이제.
1층?
Independent variable added.
위에도 막았다.
Gas trap deployed.
다 막았어. 탄이냐? 문 차면 소리 나거든? 야, 밖에 있다, 밖에서.
왔다리 갔다리네.
밖에서, 이거 저격 맞을 수도 있거든.
어.
조심해야 돼.
6. Beginning ring countdown.
조심해야 돼.
쏠 찬스 보는 것 같아.
We are inside the next ring.
터졌다, 이거.
A net positive result.
저 다시 막아야겠다. 내가 저 다시 먹고 올게.
I still see everything.
다시 갑니다.
Gas trap deployed.
뭐야, 위에 돌았냐? 아, 옥상이네.
어, 제
옥상에 있구나.
Marking our surroundings.
서로 싸운다, 서로 싸운다. 이제 아까 옥상에 올라갈까, 이거 빼고. <laughs>
마음대로.
Gas trap deployed.
회복하는 소리가 다 들리네, 미친. 야,
너 여기서 막, 야, 여기서 써 남았겠다. 이 자리 써 남았겠다.
Watch out. Airstrike is falling.
이 안에, 여기 이 자리 쓰 남았는데. 이 자리, 여기 나오면 쓰 남았는데. 이 자리 나오면 쓰 남았는다.
I suspect we will find something here.
여기서 쏘고 있었다. 문 깨졌는데. 아닌데. 1층, 열렸다.
안 열렸다. 그냥 여기 들어오려다가 <laughs> 다시 나갔지.
Someone traveled through here recently.
이게 존나 쏘는데. 야, 안 맞잖아, 그렇게 쏘면. 야, 맞어. 라스트 문제 올라갈까?
One squad remains.
어,
This winner. Calling upon nature's strength.
가자.
Ring closing.
Take it.
적 발견.
여기.
아, 해! 오! 봤나? 나 대충 뭐 봤어? 어? <laughs>
Strong work.
야, 내가 윙맨을 얼마나 잘 써줬는데.
그래, 와, 야, 씨. 야, 이거, 역시 코스틱이가 수비적이 존나 좋아, 마지막에. 오.
You are the Apex Champions.
나라 버리고 이겼.
이번에 우리 kill lead 안 졌냐? 아, kill lead 뺏겼나? 나 6초치인데. 후. 뭐야, 10분대 처치했어?
두 번이나 살렸네.
어. Thank you, thank you 하네. 네, 누워버렸어. 야, 이번 좀 만족스러워.